반갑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입니다. 지금부터 코어위브를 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 코어위브의 가치와 투자 분석에 대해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OMC의 금리 결정과 빅테크의 주요 기업 실적 발표를 앞두고 증시는 다소 혼조세를 보였는데요. 그럼에도 S&P 500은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며 향후 7,000포인트를 달성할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valuation에 대한 우려 역시 동반되고 있기 때문에 맹목적인 투자는 지양해야 하겠습니다. 한편 코어위브는 9월로 예정된 락업 해제로 인한 하방 압력 등 다양한 요인이 겹치면서 연일 하방 압력을 받고 있는데요. 앞으로 추가 하락세로 이어지게 될지 아니면 상승 반전하게 될지는 반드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투자 해설에 앞서 금일 미국 증시에서 주목해야 할 투자 포인트를 간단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빅테크의 실적 발표가 집중된 한 주입니다. 이번 주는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애플, 아마존 등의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으며 특히 AI 중심의 실적 발표와 전망이 투자 심리를 좌우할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둘째, 시장 valuation 과열 경고입니다. S&P 500은 최근 연속 최고가를 기록했고 현재 valuation은 2021년 수준으로 거품 우려가 제기되는데요. 연말까지 추가 상승의 가능성도 있지만 단기 변동성 확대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FOMC 금리 결정과 주요 경제 지표의 발표입니다. 7월 30일로 예정된 연준 회의에서는 금리 인하보다는 동결 결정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정책 방향성과 관련 언급이 향후 수익률 전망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주요 데이터인 7월 고용지표, PCE 물가지수와 GDP 발표 역시 혼조세를 보이는 증시의 방향성을 결정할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번 주 관심있게 지켜볼 종목은 실적 발표를 앞둔 애플과 거래량과 이슈가 풍부한 테슬라, AI 수요를 기반으로 상승세를 보이는 엔비디아가 있겠고 오픈 AI, 코파일럿 등 AI 도입의 중심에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와 금리 민감성이 낮고 리스크 방어가 가능한 JP모건이 있겠습니다. 이와 함께 단기 트레이더는 실적 발표에 따른 변동성에 대응하고 스윙 투자자는 금리와 관세 흐름을 반영한 유연한 포지션 설정이 필요합니다. 장기 투자자는 AI 모멘텀과 산업순환에 주목해 분산과 방어 전략을 세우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외에도 최근 강세를 보이고 있는 비트코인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를 통한 투자금 헤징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정보를 설명해드리고 종목 투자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5394-0906번으로 숫자 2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코어위브는 클라우드 인프라 기술 회사로 복잡한 AI 인프라를 관리하는 데 필요한 자동화 및 효율성을 제공하는 소프트웨어와 클라우드 서비스로 구성된 코어위브 클라우드 플랫폼 등의 애플리케이션을 제공합니다. 지금부터 차트 분석과 그 밖의 다양한 분석 방식을 통해 향후 대응 방법과 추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코어위브의 하락세는 예견된 부분이었는데요. IPO 당시 워낙 많은 관심을 받으면서 급등을 했고, 현재 코어위브의 PS 비율은 약 170배로 업계 평균의 약 16배 정도를 보여주고 있는 만큼 과도한 성장 기대에 따른 고value가 기대치를 만족시키지 못할 것이란 예상으로 하방 압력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9월 24일이죠. 코어위브가 코어 사이언티픽을 전량 주식으로 인수하면서 9월 24일을 기준으로 약 3억 3천만 주가량이 시장에 유통이 될 예정입니다. 자, 이 3억 3천만 주가 시장에 풀리게 되면 당연히 공급 과잉과 주가 하락의 압박으로 이어지게 되겠죠. 자, 바로 그런 부분들 때문에 미리 고점에 있을 때 차익 실현을 하기 위한 매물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라인을 버티지 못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시초가 근방까지 밀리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만약 신규 진입 타점을 노리시는 분들이라면 현재 라인에서 진입하기보다는 이 라인을 확실하게 버텨주는지 그 여부부터 확인한 다음 확실하게 지지받아주는 라인에서 진입 타점을 잡아주는 투자 전략이 필요하겠고, 향후 이 라인조차도 지지받지 못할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왜냐하면 매출 자체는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지만 순이익이 줄고 순손실이 오히려 더 늘어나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이자 비용도 2.6억 달러, 2억 6천 달러 정도로 예상되는 만큼 cash burning 리스크가 상당히 큽니다. 2026년도까지 흑자 전환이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향후 주가가 주요 지지라인을 지지받지 못할 가능성도 열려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 주셔야 되겠고, 주요 기관들도 역시 비중을 좀 줄이라는 의견이 최근 많아지고 있다는 점도 눈여겨보셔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전문가들의 향후 흐름을 한번 예측을 해보자면 대다수 평균은 앞으로 6%에서 7% 정도 밀릴 가능성을 좀 더 크게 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 가격대를 방어하지 못할 경우에는 심리적인 자극을 받으면서 추가 하락 조금 더 강하게 나올 가능성도 열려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만약 이런 고점 라인에서 지금 물려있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현재 라인보다는 확실하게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라인에서 지지받아줄 때 진입 타점 잡아주셔야 되겠고요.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현재 라인에서 지지를 좀 받아주게 될 경우, 요 라인을 이탈하지 않을 경우에는 기술적 반등이 들어오면서 단기적으로 요 라인까지 단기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 라인은 약 140달러 하단이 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이 라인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이 나오기보다는 낮고 밀리면서 다시 한번 이 라인에서 재차 지지력 테스트를 받고 결국은 이 라인이 무너지면서 요 라인까지 쏟아지는 흐름, 그러면서 적정 가격을 찾아가는 흐름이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예측해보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비교적 자세히 설명을 좀 드렸는데요. 그리고 난 혼자서 대응하기가 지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2번만 남겨주시면 보다 상세한 투자 전략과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투자 전략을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돌발 상황에 따라 나올 수도 있는 일시적인 변동성에 대비하는 hedging 포트폴리오도 매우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되겠는데요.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견조한 상승세가 예상되는 종목의 분산 투자를 위한 종목 추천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2번이나 코어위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다양한 대응 방법과 확실한 수익 종목에 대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혜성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